시작!
시작! 망망망망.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해야 Yuna TV의
송윤아입니다.
Yuna TV의
유이나.
<laughs> 자, 어쩐 일로 여기 왔나요?
오늘은 우리 같이 어, 아빠 똥꼬를 만나볼 거예요. 우리 같이 만나보려면 우리 같이 조금만 기다리세요.
자, 유이도요.
아, 똥, 똥이 오려면 많이 기다려주세요. 똥이야, 어서 와.
똥꼬똥이 뭐예요? 설명해 주세요.
비밀.
<laughs> 유나가 설명해 주세요.
유나는 똥, 아, 이 아빠 모습을 보여주겠습니다.
어.
아빠 모습은 이렇게 생겼어요.
네. 네, 우리 아빠입니다.
네, 우리 아빠입니다.
자, 여기 옆에 누, 누군가요?
우리 송유이에요.
성류인가요? 짹짹인가요? 삐약인가요? 짹짹인가요?
네, 맞습니다.
자, 짹짹이도 한번 인사해보세요.
아니, 저가 오늘은 짹짹이가 함께 우리 마음속에 송승민이랑 송유이 같이 우리 마법을 부려볼 거예요.
네. <laughs> 네.
우리 같이 마법 부려볼까요?
네.
아빠 말해주세요.
네, 좋아요.
네, 일단
무슨 마술, 마법을 할 건가요?
아, 아빠가 아빠가 어, 마, 말해.
알았어. 치링치링 치리링 치링치링 치리링 변해라요.
음, 트리, 티닝, 티닝. 나야. 삼촌, 이모, 가실 거예요? 또 보고 싶다. 잘 가요.